여러분, 요즘같이 일교차가 심해지면 피부도 덩달아 푸석푸석해지는 걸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 피부관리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 그 걱정을 한 번에 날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바로 벨로유에서 출시한 스피큘 엔톡스 토너와 스피큘 엔톡스 크림입니다. 벨로유 스피큘 엔톡스 토너는 모공보다 무려 14배 얇은 micro spicule이 함유된 토너인데요. 이 micro spicule이 피부를 섬세하게 자극해서 유효 성분의 흡수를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이게 벨로유만의 바이오 spicule 공법 덕분이라고 해요. spicule을 모공보다 작은 미세침 형태로 만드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각질을 매끄럽게 정돈하고 모공이 축소가 될 수 있는 거죠. 또한 미네랄 워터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보습, 그리고 장벽 강화, 진정에 탁월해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매끈한 피부 연출이 가능해요. 거기다 병풀에서 유래한 슈퍼 센텔라 콤플렉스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피부 진정의 핵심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이 스피큘 엔톡스 크림인데요. 토너와 동일하게 모공보다 14배 얇은 micro spicule이 함유되어 있어요. 크림 역시 벨로유 바이오 spicule 공법을 사용해서 모공 축소에 도움이 되고요. 임상시험에서 모공수, 부피, 깊이, 밀도가 줄어드는 걸 인증했다고 하니까 더 믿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게다가 피부를 구성하는 콜라겐 펩타이드, 히알루론산과 또 PDRN이 느슨해진 피부 탄력을 올려주고 보습을 도와주는 건 물론이고요. 세라마이드 콤플렉스가 들어있어서 피부 손상을 최소화시키고 피부 장벽까지 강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벨로유 스피큘 엔톡스 토너와 크림 두 가지 모두 피부에 적당량을 올려서 톡톡 두드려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 토너를 먼저 사용해 볼게요. 굉장히 촉촉한 에센스 타입의 제형이에요. 이렇게 바르니까 피부에 깔끔하게 흡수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굉장히 끈적임도 없고 마무리감도 깔끔해서 굉장히 좋아요. 촉촉하고요. 크림도 사용해 볼게요. 크림도 굉장히 끈적임이 없고 되게 촉촉한 제형이에요. 피부 속까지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호불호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저 효민이 추천해드리는 벨로유 스피큘 엔톡스 토너와 크림으로 건조해진 가을철 피부 장벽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 저 요즘에 고민이 있는데 요즘에 밤낮으로 일교차가 커서 그런지 모공도 늘어나는 것 같고 피부가 좀 푸석푸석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다들 그러지 않아요?
저도 완전 같이 언니도 느끼시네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그래서 약간 여름 때보다 조금 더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즘 같은 환절기만 되면 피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럴 줄 알고 제가 또 좋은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어?
오.
바로 벨로유의 스피큘 엔톡스 토너와 스피큘 엔톡스 크림이에요.
와.
잠깐만, 스피큘 엔톡스는 저는 처음 들어봐요.
오. 음.
좀 낯선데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벨로유에서 또 자체적으로 만든 바이오 spicule 공법으로 모공보다 무려 14배나 얇은 micro spicule을 이 안에 넣었다고 해요.
어머. 어머.
그래서 섬세하게 피부를 자극해서 유효 성분의 흡수를 돕는 거죠. 거기다 자극 없이 모공까지 축소시켜준다고 해요.
너무 좋다.
와, 그러면 자극도 없는데 이 유효 성분도 흡수시켜주고 또 모공도 축소시켜주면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모공 축소하려면 시술도 많이 받고 좀 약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 벨로유 스피큘 엔톡스 크림의 경우에는 이 모공 수와 그리고 부피, 깊이, 밀도 등 모공 관련 4가지 효과가 임상으로까지 검증 완료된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음. 음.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케이스도 너무 이쁘다.
음.
한번 써보고 싶어요.
네, 그럴 줄 알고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머.
한번 직접 사용해보세요. 살짝 따끔따끔따끔 하죠.
어, 어, 따가따가.
따끔따끔해요?
해요, 해요.
저는 그 느낌 뭔가 중독성이 있던데.
나 좋아. 나도 좋아. 이 아픔이 있어야지, 사람이 재생을 하고 다시.
<laughs> 맞아. 아니, 그래야 효과 있는 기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
<laughs>
그냥 내가 돈 낸 만큼의 뭔가가 있다, 이 안에.
맞아요. 네.
이게 아무리 좋은 제품도 끈적임이 느껴지면 손이 좀 잘 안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되게 촉촉하고 좋아요.
그쵸?
맞아요. 저도 끈적임 없이 바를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오, 느껴져 뭔가.
느껴져,
예.
그쵸?
느껴져.
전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
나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거기다 이 크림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장벽, 보습 탄력에 도움이 되고요. 이 토너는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게 크림을 발랐더니 이게 촉촉하기만 한 게 아니라 뭔가 피부 속까지 진짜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토너도 가볍게 톡톡 흡수시켰는데 이게 순식간에 촉촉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뭔가 끈적임 없이 피부가 진정이 되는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그쵸?
네.
반대손도 해야지.
<laughs>
한 손만 하면 안 되지.
늘어진 모공과 푸석푸석해진 피부가 고민이라면 이 벨로유 스피큘 엔톡스 토너와 그리고 크림으로 관리해보세요.